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7월 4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바로 오전에 나온 기사입니다. 이 정부가 인공지능 AI 이 분야 육성을 위해 무려 이 3조 5천억 원의 신규 자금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. 잠시 기사 내용을 같이 보시면 일단 이 신규 지원금은 KDB 산업은행을 통해 조달되고 이 산은은 첨단 산업 이 지원 프로그램인 초격차 산업 지원 프로그램에 AI 분야를 신설하고 올해 말까지 이 3조 원 한도로 이 자금을 공급한다고 합니다. 이 반도체, 디스플레이, 2차 전지, 바이오 원전 등 이 기존 5대 산업 분야에서 이 AI 분야까지 이 새로 추가된다는 것인데요. 제가 방송 통해서 끊임없이 이 AI와 로봇은 계속해서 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이렇게 정부가 무려 이 3조 5천억 원이나 투자를 하면서 이 AI 산업을 키운다는 것은 그만큼 AI가 중요하다는 것이고 계속해서 주목해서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. 오늘은 이 AI 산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우선 AI를 배제하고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정부에서 큰 규모의 자금을 투입을 하거나 어떤 그 특정 테마에 대한 이 정책을 내세웠을 때 그 테마는 꼭 이 장기간으로 눈여겨보면서 이 분할로 그 해당 관련주에 이 대장주를 매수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예시로 이 태양광 테마와 이 저출산 테마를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이 AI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미래 먹거리 중 하나입니다. 정부가 자금을 투입하지 않아도 AI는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이 정부에서까지 이 신규 자금을 더 투입을 한다니 이 미래 전망은 더더욱 좋아질 수밖에 없겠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는 종목을 잘 발굴하고 이 수익까지 가져가야 하는데 오늘 제가 좋은 종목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종목을 꼽을 때 이 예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한미반도체와 같이 이 대기업이 같이 껴있는 종목으로 찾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그럼 그 특정 테마가 오를 때 이 대장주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큰데요. 우선 요즘에 이 엔비디아가 시총 3위를 기록하고 이 실적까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국내 증시에도 엔비디아 관련주들이 눈에 띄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이 반도체 포함 이 AI 칩인 HBM까지 이 사업을 확대하면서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으니 엔비디아 관련주 안 볼래야 안 볼 수가 없겠습니다. 이번엔 이 삼성전자의 HBM 관련 품질 테스트 통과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관심을 두고 그 해당 관련주인 DI 종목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.
이 DI라는 종목은 제가 주가가 한 2만 원 정도일 때부터 방송 통해서 언급을 드렸던 종목입니다. 이 DI도 이 HBM의 대표적인 관련주 중 하나인데 이번엔 삼성전자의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 시 이 삼성전자향 테스터를 공급 중인 이 DI에 대한 실적 폭발이 예상이 되면서 이 주가까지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입니다. DI의 차트만 한번 보셔도 이렇게 네모 박스권 안에서 좀 길게 급등락폭을 보이면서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연이은 상승이 터졌고 그 상승분에 대한 이 조정 기간도 만만치 않게 하락이 나왔습니다. 그러나 오늘 이 삼성전자나 이 반도체에 대한 영향이 가하면서 이 DI에 대한 종목이 현재 한 15% 정도 급등이 나오면서 추세가 좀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기간에서도 이 수급이 들어온 상태면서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추세 전환이 되는 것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볼 수가 있고요. 다시 한번 이 24,000원 위의 구간에서 이 지지를 받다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가능성도 큰 종목입니다. 우선 단기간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최고점인 이 30,800원 이상을 돌파해주는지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고 소액이라도 담아보셔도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문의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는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. 우선 방법은 간단합니다. 핸드폰 들고 위에 보이는 번호 누르시고 문자로 6번만 보내주시면 이 주식 쪽집게라는 이 텔레그램 방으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. 당연히 비공개로 진행이 되는 방이고요. 이 문의를 주시면 그동안 방송 통해서 공개했던 종목들의 이 포트폴리오 투자 리포트를 제공을 해드립니다. 또한 같은 종목의 문의일지 몰라도 그 종목에 대한 문의 내용은 각각 다르실 겁니다. 어떤 분들은 이 신규 종목을 고려 중이신 분들이 있을 거고, 어떤 분은 이미 매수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는 분들이 계실 거고, 이 문의 내용은 각각 다릅니다. 문의 내용에 맞게 각 매수가에 맞게 이 대응 방법 개개인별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방송 통해서 공개하지 않는 이 비밀리에 들어가는 종목까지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같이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이 수익도 쉽게 볼 수 있으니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누르시고 문의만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